떼르르르따따 떼르르르따 떼르르르.
와. 우와. 와.
지금 우리는 천안 타운홀에 가고 있습니다.
천안
아, 엘리베이터 놓쳤다.
천안 타운홀이 어디예요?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하늘나라.
하늘나라요? 갑자기 가기 싫어져요. 하율, 하리, 율리시스TV.
오늘은 하늘나라로 가보겠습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 근데 가기 싫어져요.
가서 잘못한 거 있으면 못 오는 거고, 잘못한 게 없으면은 다시 집에 갈 수 있겠죠?
네, 근데 왜 이십삼 층까지 올라가요?
더 높이 올라가지. 하늘나라 가려면 더 높게, 더 높게.
아, 아 저기서 떨어져요?
안 떨어져. 일 층에서 이십삼 층 됐어, 그지?
그 다음 사십육 층 될걸? 어떻게 집어요?
확실해?
응, 사십육 층 확실해.
와봤어?
사십육 층 확실해. 어, 이거 두 배 되네? 아, 사십, 이십삼 층 늘어나나 보다.
와본 거야. 이십삼 층에서 멈췄어. 어? 다 사십육.
그 다음 사십칠. 확실해요. 사십칠. 사십칠 층. 도착이세요.
아이고, 어지러워.
도착.
아, 어지러워. 어디다? 어우, 사람 많네. 와우. 빠라라따따. 와우. 와우. 이쪽이 남산초등학교, 제일고등학교. 아, 이거 원성도 쪽에 살아서 그런가 벌써 아파트가 이렇게 다 올라갔네. 저기 백십이 동 정도에 있었는데 집이. 아, 엄청 세대수가 많네. 이렇게 가보면 땅값 비싸졌다는 이쪽이 그 유량동 쪽으로. 응? 이렇게 다시 보면 유량동 쪽 이쪽이고. 와, 여기가 이제 원래 저기가 북일고, 북일고 밑으로 핸드폰 거리가 쫙 있었는데 이거 거의 다 아파트가 들어섰네. 네, 이게 중앙도서관이 여기니까 고등학교고요. 와, 저 뒤쪽으로 천안중학교, 조금만 걸어가면 천안중학교네. 바로. 그 위에 중앙고, 중앙고등학교 있고, 여기가 북중. 저 위로가 이제 천호지가 보이고, 여기는 천안, 천안초등학교. 아, 그럼 학교가 여기 이쪽은 천안초등학교가 가깝고, 이쪽은 아니다, 남산초등학교는 멀겠구나. 아, 예, 천안초등학교네 그럼. 어.
아무튼 동남구는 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북구 쪽으로 가볼까요? 이쁜 노을을 찍고 싶었는데 해가 구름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참 해 뜨는 거랑 해 지는 건 보기 쉽지 않아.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아, 애들 많이 컸네.
벽산이 단지가 커. 저기 부산 전기차고 실제가. 중간에 보이긴 해. 보이긴 한데 이게 어 경태야.
응, 오랜만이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아까 봤어, 저기 있는 거.
그래?
응.
어.
왜, 왜, 웬 캔이에요?
응? 열심히, 어?
노, 노을 찍었어?
어, 아니 근데 태양이 없어졌어.
아, 안녕하세요.
태양이 없더라고. <laughs> 아까 왔는데 걸쳤는데 없어졌어, 구름 속으로. 하나씩 하나씩 불이 켜지고 있습니다. 와, 근데 불 켜지려면 아직 멀었다. 파리 체육 저
하율, 하리, 율리시스TV 하리입니다. 오늘은 멀리 뛰기를 해볼 건데
어디서? 이 무시무시한 여기서?
여기서.
와, 여기 낭 떨어진데?
네.
와, 여기서 뛰어보겠다고? 준비하시고. 아니, 여기서 제자리에서 어 하나, 둘, 하나. 앞에 보고, 이 땅 보고 뛰어야지. 하나, 둘, 셋. 오우, 아직 때가 있나?
아빠, 이번엔 아빠가 이 멀리, 어, 그 멀리 뛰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어, 아빠는, 저는 여기였는데, 여기, 여기. 아빠는 여기에요.
더 멀리 뛸 수 있어. 이거 뛰면 저기까지 뛸 수 있어. 바라보고. 하나, 둘.
<laughs> 여기 왔는데요? 여기. 응. 저도 한번 뛰어볼래요. 제자리 뛰기, 제자리 이거 말고 뛰어서, 뛰어서, 뛰어서.
아, 도움 닫기해서?
저도요.
삼 단 뛰기?
오늘 이렇게.
깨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저도요.
바닥 보고.
난
아, 이게 깜깜해서 니네 집 별로 안 무섭지?
어.
아, 깜깜해서 그래. 와, 이제 정말 많이 깜깜해졌다, 이제.
나 밑에 안 보고.
아, 말해주지 말지. 얘는 게임하러 왔거든. 게임하러 왔어요?